반갑습니다. 잠깐만. 캠키니까 펄게 나왔는데? 캠키기 잘했다. 뭐야? 진짜 캠키가 나왔네? 뭐야? 뭐지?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알람 설정까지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뽑아서 문화상품권을 드릴게요. 그러면 바로 시작합니다. 잠깐만, 맞지? 전설 on, 역습 on 완료해주고 빠른 뛰어가자. 로드해야지. 레쿠자 형님? 디아루가 형님? 아쉽고. 다 안 잡혔네 근데. 마정해봐. 내려줘. 좋고. 아, 안녕하세요. 아, 강성훈님. 아, 반갑습니다. 저에게 패배를. 근데 저는 시청자분들이라고 하면은 저요, 항상. 못 이겨요. 못 이겨요. 뭐야, 안 잡혀, 근데. 얘들아. 왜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이렇게 있기? 뭐지? 어? 아니지, 이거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진정한 포켓몬 마스터는 하이퍼볼이 10개 이상이어도, 그래, 이거를 이겨내야 해. 맞아, 맞아. 아, 또 내 실수했구만. 맞아, 맞아, 여러분들. 살짝 개그 치려고 제가 F10 눌렀습니다. 하이퍼볼이 몇 개지? 2개야! <clears throat> 아니야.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이퍼볼이 없지. 내가, 운이 없겠어? 아마 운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왠지 이분이 키울 거는 따옹이 키울 가능성, 불꽃성이 키울 가능성이 있습니다. 살짝 가자. 도망가! 저격 아니네. 다행이다. 도망갔어요? 아, 진짜? 여러분들, 하이퍼볼이 정확히 11개로 시작합니다. 아마 포켓몬 디펜스 해보신 분들은 분명히 이렇게 안 잡히면은 아, 좀 불리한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아마. 이겨낼게요. 한번 극복해야지. 아니야, 하이퍼볼이 안 잡혀도 전설의 포켓몬 하나만 잡혀도 이거 몰라. 나이스 좋고. 오, 잘 잡히는데 상대방이 지금 전룡을 좀 키웠고 아마 격투 포켓몬을 키우지 않을까 생각드는데 여기 있네 베루키가. 난 여기서 얘들아 사가. 초반 마지막 키웠을 때 잡몹 제거하는 법 다 갑니다. 일로 갑니다. 됐어. 이렇게 되면 잡몹 제거 끝! 이에요. 잠깐만. 크랙 두 마리라고? 두 마리네? 뭐 됐어? 어디 좋고 해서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요. 그렇지. 이렇게 해서 잡몹 제거만 해주고. 뭐지 근데 이거? 너 뭐야? 정체가 뭐니? 판탐이었구나. 이거 왜 이렇게 세 이거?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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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 다행이다. 다행이긴 한데, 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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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룡. 아! 저런 가슴이 아프네 이거. 전룡이 아장아장 뛰어가네 그냥. 아프네 이거. 데빌이다. 형님, 형님.
아, 안 좋은데 이거 느낌이. 너 혹시 나랑 같이 할 수 있겠니? 제발 형! 어우, 다행이다. 오우, 다행이야. 나 확대해서 잡았는데 다행이고. 이분이 지금 키운 게 격투 포켓몬 안 키웠지? 치라미 키웠구나. 이렇게 되면은 그래, 나는 여기서 가자. 맞아요. 뭐 키웠지 근데? 오, 전룡 있네. 여기서 한번 잘하면은 여러분들 상처 낼 수 있어요. 이거 일단 전룡 끝났고 나왔다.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안녕하세요. 안응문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디서 내 포켓몬 괴롭히지 마. 괴롭히면 안 되지. 뭐 아직도 싸우고 있어? 누군데? 에브이야? 좀 인싸력 있는데. 하지만 없죠 이제. 팬텀이네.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반가워요. 잠깐만. 뭐지? 아, 포켓몬? 아, 맞죠? 잠깐만, 이분은 근데 우측부터 켰는데? 왜? 뭐야, 왜 찝어? 찍지 마세요. 부끄럽습니다. 난 이런 스포트라이트 받는 거나 싫어한다고. 마그마그 바뀌었는데, 잡고, 알통만 몇 마리지? 한 마리지? 잡아줘, 그냥. 잡아줘. 필요해. 4라운드면은 이분의 공격을 받아야 되는데, 판탐이 있고, 이렇게 되면은, 오케이, 가자. 하나 찌르자, 한번. 바로, 성원숭 한번 갑니다. 버틸 수 있어. 성원숭으로 여기, 나이스! 오, 좋고! 망키야, 여기, 여기 밑에! 망키 밑에! 여기, 여기, 여기. 나이스, 그렇지. 타겟팅 괴물이네, 그냥. 타겟팅. 좋습니다. 타겟팅 아주 기가 막히게 잡았습니다. 정말로. 이렇게 되면은, AV 지금, 마장 노리고 있고. 오호, 들어가자고. 뭐야, 이거. 어허, 안 되지, 그런 거. 안 통하지. 마자용에게는 미러코트가 있어가지고, 내가 포켓몬이 맞아도 상대방에게 데미지가 갑니다. 1000이었나? 1500이었나? 아마 그렇게 가는 것 같은데? 맞나? 모르겠네. 오, 주동 귀여워요. 오, 살짝, 털어주고. 맞죠, 여러분들? 미러코트가 라운드당 900이에요. 파랑님 불꽃인가? 오, 이분도 지금 마자용 키웠는데, 하지만 100레벨 마자용은 다르지. 형님, 오, 잡혔다. 핫삼? 오, 뭐야. 이분들 내 방송 보시니까 다 아시네, 내 스타일을. 이제 핫삼 가지고, 이 핫삼이 지금 여기 있는, 그래, 판탐 다 켰네? 아니? 그러면 핫삼으로 판탐 막아야겠죠? 좋습니다. 그 이모 장미칼이지. 다 뜰 수 있습니다. 좋고, 핫삼 앞에서는, 그 어떤 포켓몬도 무기력하지. 그냥. 뭐, 왜 자? 자지마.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세요. 용사여, 일어나세요. 좋습니다. 아, 왜 자, 계속.
좋고. 크리 데미지가 장난 아니지 이거. 좋고. 역시 핫삼이. <clears throat> 형 이건 아니지? 안녕하세요 이대성님 반갑습니다. 이분 센데 근데? 하늘색님 되게 세시다 근데 저분. 바꿀 수 있나? 못 바꾸네. 지금 타이밍에 이분의 공격을 막아야겠죠? 마자형 키웠고 번치코 켰네? 뭐야. 번치코 받고 번치코 가. 똑같이 번치코 가. 이거 미러전 가야지 이거. 맞지? 강함에는 강함끼리 가야겠죠? 아, 오랜만이에요 이대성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성님 반갑습니다. 이쯤에서 한번 나도 한번 재우는 거 한 번 두 번만 키워야겠죠? 됐다. 델빌 말고 여기서 아, 부스터 구할까? 고민되는데 이거? <clears throat> 너무 고민된다. 근데 부스터를 키울지 말지가 지금 굉장히 고민돼요. 위험한데? 아닌가? 번칙. 좋아 좋아 좋아. 못 들었네 이거. 오, 초연몽이야? 이렇게 되면은 강제적으로 물 포켓몬 업해야지. 지금 둘 다 불 있습니다. 불. 여기도 아마 초연몽 있어가지고, 아니지, 번치코였나? 맞구나. 불 있어가지고 물 포켓몬. 그에 적합한 상대가 샤미드? 잡자고 한, 뭐야? 도망갔어? 이거 아니지. 형님 바꿔주자. 너 여기서 물로 가자. 맞나? 맞지? 바꿔줘 형님. 부스터 제발. 부스터. 오! 나왔다! 형님! 아! 이런 된장 된장. 아, 안 잡혔네 저게. 아쉽게도 안 잡혔네요. 번치코 키워봐. 하이퍼볼로 잡을 거랬나? 너무 내가 욕심이 과했네. 그냥 몬스터볼로 잡기보다는 하이퍼볼로 한번 잡아줬으면은 좀 좋았는데, 이것도 부스터에 또 하이퍼볼 쓰기 좀 아까워가지고 한번 그냥 오늘 노렸다가 그냥 실패했네요. 이렇게 되면은 범위딜을 쓸 수 있는 포켓몬들 좀 구해야겠다. 지금은 범위딜 중요해. 어? 나왔네? 고라파덕이. 좋고. 그렇지. 잡고 암나이트. 뭐야, 왜 안 잡혔어? 있나 암나이트? 없지. 가불이 없고. 그러면은 격투 포켓몬 파인더에 있어줄 필요 있지. 이쯤에서 한번 고라파덕 갑니다. 지금 고라파덕은 잡몹 제거이면서 물 포켓몬이에요. 저에게 지금 물 포켓몬 필요합니다. 그래서 찍었어요. 이쯤에서 델빌 가자고. 됐어. 공법 하나 챙겨주고. 야, 이래 빨리. 그렇지. 이렇게 엄청난 공속으로 지금 잡몹 제거하고 있습니다. 뭐야, 왜 이래? 위험한데? 뭐야 이거? 오, 오, 깜짝이야. 오, 놀랬네 이거. 오, 놀래라. 다행입니다. 일단은 물 포켓몬 중에서 지금 그나마 좀 쓸만한 게 지금은 고라파덕 있는데 갸라도스 한번 뽑아야겠다. 갸라도스. 아니?
뭐야, 보라스핀인가? 멋있네. 오, 고스트 귀여워요. 알통문은 됐다. 바꿔줄 수 없나? 없네요. 잡고 나왔다. 아, 근데 리아코 잡지 말고 그냥. 아, 왜 잡았지? 아, 내 아까운 거. 웬만하면 리아코 안 잡으려 했는데. 물 포켓몬 몇 마리야? 5마리야? 안 보이는데? 어디 숨었니? 아, 여기 있고. 크랩이 있었네. 이렇게 되면은, 크랩을 좀 키우자. 방법 확보해야지. 맞지? 키워주고, 알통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만 키워주고. 됐다. 전설이요? 글쎄요. 있나? 전설의 여기 있다. 레지스틸. 있네요. 또 뭐 있지? 역습인데 파랑님의 공격을 막고 있습니다, 지금. 하지만 지금 내 공격이 통하나? 좋고. 됐다! 통했다, 이거. 저분 번치코는 레벨을 안 했구나. <clears throat> 아닙니다. 역시 렁님이라고 아닙니다. 여러분들. 형님, 뭐야, 안 잡혀. 아, 아쉬운데 살짝. 하이퍼볼이 좀 많은데, 아니야, 하이퍼볼 무사하지마. 하이퍼볼 무세. 또 안에 또 이거 밑밥 깔기 이거 안돼, 안돼. 포켓몬 디펜스에서는 이런 밑밥 깔면은 안 돼요. 비겁한 거예요. 그냥 지면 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안돼, 안돼. 그런 거 하지마. 헬가 찍어주고, 잠깐만. 뭘 찍으려 했지? 알통만 찍어줘. 됐어. 그 다음 이거 깔자. 이거 가디 키우자. 너 와주고 대기. 자폭 있나? 오, 5마리야? 나쁘지 않고. 어? 아, 이거 큰일 났는데? 노멀 포켓몬 없다? 아, 하필 여기서. 어? 잡았네, 근데? 좋습니다. 뚫 수 있나? 좋고. 아, 빨리 나도 전설의 포켓몬을 잡고 싶다. 아, 빨리 잡아야 되는데. 없네요. 아니야. 전설의 포켓몬만큼 피지컬 나오는 게 있어. 바로 메리프는 아니고 여기 있는 디버프의 왕자지. 바로 제브라이카. 올라가지고 내려주죠. 이거 키울까? 메리프? 아, 키우지 말자. 오, 나이스! 가보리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만 찍으면은 이렇게 가보리가 턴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맞지? 너 말이요? 잠깐만. 지금 상태로 갈 수 있는 게, 아, 근데 저는 안 가요, 여러분들. 물 포켓몬에서 저는, 지금, 그 이름 뭐였지? 잠깐만. 노멀 없나, 근데? 없어요, 근데? 저? 원래 물 포켓몬에서 딱 걔만 구하갈라 했는데, 발챙이만. 발챙이만 구할라 했는데, 근데 이분이 전기가 많다. 안되겠다. 이거, 노멀 한번 가가지고 상대방 분에게 나 노멀이 있다. 전기 뽑지 마라. 이런, 무언의 무스부호를 한번 해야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 노멀 가. 어? 형님? 아니지.
어? 아, 아쉽고. 뭐야 이거? 아니, 너 왜 탔어? 에몽가 모래돼지 위에 힘들잖아. 너 내려와 빨리. 우리 모래돼지 괴롭히지 마. 살짝 올라가지고. 역습이지. 지금은 딱히 갈 게 없겠다. 방법 있지? 됐어. 있어. 방법 하나 더 만들까? 아니면은 노멀 포켓몬? 너 만들자. 만들어주고 너 나와. 됐어. 뭐야, 뭐야? 설마, 아니 내가 이런 실수를, 설마 내가 트레이드 실수를? 아니 이거는, 아니 이례적인데? 어우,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저도 사람인가 봅니다. 트레이드를 제가 다 외울라 했는데 실수했네요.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물장이야? 이거 전기 키워야겠다. 안되겠다 이거. <clears throat> 전기 가자. 잠깐만. 아닌가? 역습이지? 캠이요? 캠 안 켰어요 여러분들. 내가 보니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 못생겼어요. 안 켤 거예요 이제. 캠 안 켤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 물론 여러분들 <laughs> 아니지. 진짜 안 켤 거예요. 나 이제 못생겨가지고 안돼 안돼 안돼. 어떤 상처의 말을 들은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제 영상 봤는데 아니 캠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막 다른 사람들 보면 막 조명도 있고 되게 번지르르하게 있는데 나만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됐어. 하나 해주고 이건 노멀이에요 여러분들. 노멀. 됐어. 나왔네 이거. 그 다음에 전기 한번 가자고. 물 포켓몬 잡기 위해서는 필요하지. 노태업이라고? 그게 뭐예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팩트요? 맞지. 셀팩이지, 셀팩. 아세요? 신조. 내가 만들었어. 셀프 팩트. 아니, 이거 잡을 수 있나? 안녕하세요. 우와님 반갑습니다. 우와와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막을 수 있겠지? 맞긴 맞겠다. 다행이죠. 아직은 라이프가 39에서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 아니 이것은? 형님, 드디어 저를 인정해 주십니까? 드디어 그란돈이 저에게 왔습니다. 얼른 오세요. 가버렸네요. 이럴 줄 알았지. 주피산도만 잡고 됐어. 아, 아쉽다. 근데 그란돈 나오면 진짜 게임 끝났는데 이거 진짜. 아, 너무 아쉬운데. 그란돈이 안 잡힌 게 되게 한이네요. 잡혔으면 좋았는데. 자, 주엣 쿠로베 키워주고 일로 옵시다. 그리고 이쯤에서 한번 방버프 키우면은 상대방에게 조금 압박을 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야, 꼬마들 있었네. 됐고. 자폭 몇? 뭐야. 시작이구만. 아, 제 얼굴 보면은 안 됩니다. 안 돼, 안 돼요, 여러분들. 안 돼, 안 돼. 아무리 뗐어도 안 돼요, 이제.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나 이제 안 보여줄 거야. 다음에 보여줄게요, 여러분들. 아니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아, 진짜 만약에 나는, 럭님 얼굴 안 보면은 죽는 병에 걸렸다. 그러는 분 안 계시면 저는, 안 캘 거예요. <laughs> 어거지지, 그냥. 맞지? 어? 낙원 RPG 2화? 2화가 뭐예요? 2화가 뭐지?
I am here,
놀러 온다고 해서?
아, 생방 처음인데? 알겠습니다. 이런 보너스 가야지. 안녕하세요. 희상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반가워요. 캠 켰습니다. 반갑습니다. 잠깐만. 캠 키니까 펄기아 나왔는데? 캠 키기 잘했다. 뭐야? 진짜 캠 키기가 나왔네? 뭐야? 뭐지? 아니, 왜 캠 키니까 펄기아 나왔지? 이거, 아니, 이거는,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네요. 아, 이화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펄기아요? 캠 키니까 나왔네, 이거. 아, 맞네. 우디르? 우다르야, 뭐야. 우다르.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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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가 캠을 안 킬라 했었는데, 캠 키니까 나왔네, 이게. 미안해요, 여러분들. 잠깐만, 펄기아의, 펄느님의 힘을 좀 느껴볼게요. 일로와봐. 펄기아 형님 일로오세요. 펄기아 형님 있다면은, 바로 키울 거는 범위들이지. 잠깐만. 이걸 키울까? 아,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할게요, 여러분들. 됐어. 16라운드 해주고. 야, 근데 진짜 이거, 이거는 몰랐는데? 내가 어떤 의미 부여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캠 키니까 이런 굉장히 기분 좋은 상황이 나왔네요. 어우, 땀난다. 근데 눈에 다 들어갔어. 따가워 되게 염분 때문에. 그래서 지금 펄기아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펄기아를 키우면은 그 기존에 그 사람이 배치를 했던 게 다 깨집니다. 뭐야 이거? 그렇지, 좋고. 좋아 좋아 좋아. 어? 뚫리나? 맞지? 시청자분들의 말을 들으면은 자다가도 이런 펄기아 생기지. 다행이다. 근데 잡힐 줄 몰랐어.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아니, 아, 최형님, 아, 2,000원, 아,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1,000원, 2,000원. 맞아. 그래, 1,000원당, 뭐가, 잠깐만, 구독 취소한다고? 안 됩니다. 여러분들, 펄기아 팔까요? 살짝 지금 펄기아 가지고 있는 게 좀 비겁한 것 같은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잠깐만, 됐어. 펄기아 팔라 하시면 팔게요. 왜냐면은, 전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맞지. 어? 왜 이번이 뜨지? 아, 진짜로? 아, 팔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과반수로 팔지 말라는 결정이 나왔습니다. 과반수 한 명 중에서 한 명이 지금 팔지 말라는 여러분들 결정이 나와가지고 미안해 여러분들. 내가 원래 <laughs> 아니 내가 팔라 했었는데 지금 팔지 말라는 그런 시청자분의 메시지가 나와가지고 안 팔게요. 죄송합니다. 아, 난 팔고 싶지 근데. 하지만 우리 또 펄기아를 가지고 있는 상태로 플레이를 하시는 걸 보시고 싶은 분이 계셔가지고 팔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라가자. 잠깐만, 나 뭐 키울라 했는데? 말고 해봐. 됐어. 홍수만 와주고 뭐가지? 아, 리아코 왜 잡아주는데 이거? 잡으면 안 됐었는데. 마돌 있다, 마돌. 잠깐만, 이거 뭐야? 또 있네, 꼬마돌. 그리고 셀러까지 있네요. 이렇게 되면은 괜찮지. 여기서 빨리 키워야 될 게 일단은 전룡 키워주고. 야, 뭐야 얘들아, 뭐해, 뭐해, 뭐해. 야, 다 빨리 내려와야지 빨리. 어우, 다행이다. 만약에 근접 포켓몬들이 원딜라인 파괴했으면은 저 아마 그냥 끝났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랬을 겁니다. 간다고? 미안해 여러분들. 아, 근데 펄기아 너무 좋다. 근데 이거 사기 아니야? 잠깐, 펄기아에 지금 그거 좀 봐야겠다. 뉴비? 아, 저분 뉴비인가요? 아, 그러면 근데 지금이면은 많이 붙었지 되게. 됐고, 일로 와봐. 가자고. 가오리 잘 나오네. 바꿔봐. 124초? 안되고. 펄기아 범위 뭐야? 2000 데미지 아니고 아군. 잠깐만 일로 와봐. 여기 있으면은 여기 있을까? 여기 있으면은 아니 여기 있자. 여기 있어봐. 키워주고 너 키워주고 포 키워야겠다. 나왔나? 안 나왔지. 그러면은 다 키워주고. 하이퍼볼 몇 개야 이거? 엄청 많네 하이퍼볼이. 아니야, 하이퍼볼도 있는데 나에게는 펄기아가 있어. 이건 얘기 끝난 거지 이거? 이런 말 하면 아, 그래요? 세레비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세레비 잡히면은 저 끝나요. <clears throat> 맞지. 세레비는 포켓몬 아닙니다. 그건 괴물이에요. 어? 뭐야? 막았어 이분? 어, 막았네? 어, 잠깐만. 이분 아니 전설의 포켓몬을 막았네요? 어떻게 막았지? 오, <laughs> 굉장한 파워를 가지고 계신 분이군요. 하지만 두 번째 거는 막기 힘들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에는 이제 조금 다양한 포켓몬들이 들어갑니다. 아니지 아직 경이. 아, 아쉬워. 왜 이렇게 안 잡히지? 내가 봐봐.
말고 메가 리자몽, 그리고 범위들 메가 전룡까지 가주죠. 뭐 있지? 메가 헬가까지 가주죠. 너 있고, 뭐야? 일로 와봐. 뭐야? 파동용사 엄청 많네? 이거? 만약에 이게 버전이 옛날 버전이었으면 분명히, 아, 이거 끝났었는데 진짜로. 옛날 버전이면 파동용사 이렇게 많다. 이거 게임 끝난 거예요, 여러분들. 마장 일로와. 됐어. 탕구리. 잠깐만. 라이프? 이미 죽어서, 아, 가슴이 아픕니다, 파랑님. 어디서 안되지. 야, 얘들아, 메가리자몽과 메가전룡이 한 곳에 모인 포켓몬들을 다 그냥 집중 포격할 거예요. 집중적으로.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저도 이게 나올 줄 몰랐어요. <laughs> 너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잘 나오네, 이거. 키워주고, 잡자. 잡고. 1대1 상황. 이건 뭐 있죠? 그렇구만. 가브리 키울 수 있네. 좋습니다. 그리고 놀려주고 키워줘. 파동용사의 위치는 이쪽이야. 왜냐면은 적들이 우회해가지고 여기 있는, 그래, 번개조가 투입해가지고 여기 있는 원딜 라인을 파괴할 수 있으니까 전 여기서 범위딜을 가지고 있는 포켓몬, 원거리 포켓몬을 좀 키우겠습니다. 됐지? 바뀌어야지. 안 바뀌네? 뭐야? 됐다. 오, 다행이에요. 드디어 안농이 등장했습니다. 물론 안농이 있지만 저 밑에 라인의 쪽에 안농이 가면 좋겠지. <clears throat> 점프를 끄면 된다고? 물론 그럴 수 있지만, GG입니다. GG입니다. 아, 여러분들, 이거는 실력이 아니에요. 실력은 1도 없습니다. 그냥 전설의 포켓몬으로 운빨로 그냥 하는 거죠. 맞죠? 세이브할까? 운빨로 한번 세이브했다. 다행이다. 됐어요. GG입니다. GG입니다.